방어 어떻게 해요?
대방어요?
네.
맛있어요.
와, 완전 싱싱하다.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근데 얘, 얘가, 얘가 쭉 나온다?
자연산이죠?
네, 자연산이에요.
와. <laughs> 세 마리 만 원. 개불, 돌멍게. 사장님, 돌멍게 어떻게 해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찾아왔습니다. 금이 시세 어떠한지 제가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찜하구나. 돌 만원. 색감도 좋다.
별로 없어요.
음,
머리 뼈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만 있어요.
민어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색감 좋네요. 자, 이런 거 사서 머리구이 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네 개 만 오천 원. 커더라도 오천 원씩 하네요. 킹크랩 팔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씩 하는구나. 참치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삼만 원. 어, 진짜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횟감 만들어지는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만 원이에요.
어, 우럭 한 마리에 삼만 원. 어,
싸게 드려 가져가요. 삼만 오천 원이요. 크기에 따라 틀려요.
아, 크게 틀리다. 이만 원. 삼만 원에서 이만 원. 암깨는 삼만 원.
어서 오세요. 네.
다 암깨만 있구나. 어. 와, 새조개.
완전아, 얘가 새조개야?
아,
어, 얘가 새조개.
좀 맛있냐고.
와, 완전 싱싱하다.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근데 얘, 얘가, 얘가 쭉 나온다?
이만 원.
이게 새 저거처럼 생겼다 그래서
아, 날개처럼 생겼다 해서 새조개야?
<laughs>
그죠? 어.
수꽃게 냉동 이만 원. 아, 얼어있는 거는 만 오천 원씩 하는구나. 돌도 좋고. 낙지 세 마리 만 원. 음, 이것도 만 오천 원, 이만 원씩 하네. 음, 홍합 좋다. 삼천 원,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요.
이만 오천 원. 어, 사이즈 좋은 꽃게 이만 오천 원씩 합니다. 아, 역시 연안부두다. 이만 원. 와, 너무 좋다. 이만 원.
이건 살 많은 거 만 오천 원 줄까요?
미쳤다. 만 오천 원. 와, 삼만 원. 사이즈 엄청 좋다. 이만 오천 원. 아, 와, 꽉 찼, 꽉 찼다. 이만 원이야?
어저께는 이만 삼천 원 했거든요.
아, 와, 감사합니다.
이만 원 많이 줄게요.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씩 하네요, 꽃게. 사장님, 문어는 오늘 어떻게 해요? 어, 가격 비슷합니다. 이만 원대면 뭐 실컷 먹을 수 있겠네요. 낙지 세 마리 만 원. 와, 꼴뚜기, 새조개, 문어 뭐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문어 주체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아, 이만 원. 싱싱하다. 이 꽃게 삼만 원. 꽃게, 쭈꾸미, 와,
이거 이만 원인데 만
만 팔천 원. 아, 여기가 진짜 좋다. 양미네. 아, 만 팔천 원 여기가 제일 저렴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먹물 썼네. 어. 감사합니다. 쭈꾸미 뭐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여기 연안부두도 한 번쯤 오시면 이렇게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 이만 원. 아, 쭈꾸미. 와, 어, 오징어도 있네. 와, 한 마리 만 오천 원. 어.
이거 이거 이렇게
야, 방어.
오징어 떠가세요. 손 좀 줘봐. 오징어가 이거밖에 없어요. 어시장 통틀어서 이거밖에 없어요.
이만 오천 원이요. 대방어는 한 마리 삼만 오천 원에 떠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작은 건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에 떠드려. 무릎하고 틀려요, 이거 대방어는.
좋다. 어, 가리비 이만 오천 원에 팔천 원짜리도 있어요. 와, 이만 오천 원. 꼬막 이런 거 만 원. 아, 새조개도 이렇게 손질돼 있구나. 석화 만 원. 꼬막도 만 원. 와, 낙지, 꼬막, 조물. 와, 섭이 있네. 키로예요?
네.
와, 이거 좋다. 우진수산. 이거 자연산이죠?
네, 자연산이에요.
와. <laughs> 와, 한 뼘 되는데 만 오천 원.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연산 섭 만 오천 원 가격 좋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안주 전문점입니다. 해삼도 세 마리 만 원, 개불, 돌멍게. 사장님, 돌멍게 어떻게 해요? 삼만 원. 어, 자연산 돌멍게 키로에 삼만 원입니다. 부자상회. 여기도 괜찮은 장소인 듯 합니다. 오, 낙지, 멍게 만 원. 와, 참. 갑오징어도 이렇게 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고요. 세상에나 전복이 열두 개 만 원짜리입니다. 가리비 팔천 원, 석화 가득 만 원. 아, 오늘 보니까 연안부두에 손님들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렇게 좋으니까 사람들이 오겠죠? 석화 필요하신 분들 여기 오시면 한 망에 만 원씩 판매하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 보이시죠?
저거만 해도 키로에 뭐 이만 얼마인데 이게 돈 얼마야?
대단합니다. 홍어, 국산 홍어 만 삼천 원. 야, 홍어는 대부분이 국산 홍어 만 삼천 원. 빨갛습니다. 대방어. 하하하. 떠져 있는 거 만 원.
방어도 맛있는 거 아니야?
어. 방어 어떻게 해요?
대방어요?
네.
키로에 이만 원부터 키로에 삼만 원.
이만 원.
가지고
방어는 여기가 제일 많구나. 이만 원, 삼만 원. 와. 가격대 코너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어, 다섯 마리 만 원. 세 마리 십이만 원에서, 와, 병어 몽땅 삼만 원.
예, 그거 이만 원이요.
이게 한 부대에 이만 원이요?
예.
어,
이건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가자미 값이 안쪽에 오니까 진짜 저렴합니다. 와, 장대, 와, 보이시죠? 이만 원. 탱탱합니다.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음. 선어들도 진짜 여기 인천 연안부두 오시면 가격도 좋고 저렴한 수산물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방어 이렇게 뱃살만 삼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아, 짜잘짜잘하다. 아, 여기는 방어만 파는구나. 쇠 방어 분할 판매. 이야, 만 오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까지 판매하는. 그럼 삼만 원,
삼만 원이에요. 네, 삼만 원이고 자각은 만 원씩.
하나 드려요.
만 원.
어머니 잠깐만.
오늘 이렇게 연안부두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여전히 싱싱한 수산물과 방어 위주로 판매하고 계십니다. 한 번쯤 오셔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